안정적인 노후를 위한 가장 든든한 노후 대책. 주택연금. 은퇴 이후 노후 생활자금을 고민하는 부모 세대. 부모님께 용돈을 넉넉하게 드리고 싶은데 매달 생활하기가 빠듯하기만 한 자녀 세대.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주택연금이 있습니다. 주택연금은 소유주택을 담보로 제공하고 내 집에서 평생 동안 연금 방식으로 생활비를 마련할 수 있도록 국가가 보증하는 제도로 한국주택금융공사가 2007년에 도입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국주택금융공사는 국민의 복지 증진과 국민경제 발전에 기여하기 위해 설립된 정책금융기관으로 주택연금을 통하여 우리나라 국민의 노후생활 안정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제 주택연금은 은퇴 노년층의 든든한 소득 대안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어 매년 1만 가구 이상씩 가입함에 따라 주택연금 이용 가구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주택연금 가입을 위해선 부부 중 한 명이 만 55세 이상이고 일반 주택이나 주거용 오피스텔 또는 노인복지주택을 소유하고 있다면 신청하여 이용할 수 있습니다. 매월 받는 연금액은 가입 시점의 주택가격과 연령을 기준으로 결정되며 주택가격이 높거나 나이가 많을수록 금액은 늘어납니다. 주택연금은 평생 동안 내 집에 거주하며 연금을 받을 수 있고 부부 모두 평생 지급이 보장되어 가입자가 먼저 돌아가셔도 남은 배우자는 동일한 금액을 평생 받을 수 있습니다. 주택연금 종료 시 그동안 수령했던 주택연금은 가입주택으로 상환하며 정산 후 남는 금액은 자녀에게 상속되지만 부족한 경우에는 공사가 손실을 부담하므로 걱정 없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원래 직장 생활을 했는데 작년 코로나 상황 이후로 일이 끊겨서 고민하다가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를 담보로 주택연금 신청을 해서 현재는 매달 209만 원을 받으면서 안정적으로 생활하고 있습니다. 퇴직 이후에 별다른 소득이 없어 고민이었는데 주택연금을 받고 나서 제 삶이 여유로워졌어요. 제가 먼저 죽어도 배우자가 죽을 때까지 연금이 그대로 지급된다는 것이 무엇보다 안심이 되고요. 집값이 오르거나 연금 이용액이 작다면 집을 처분 후 남는 부분은 자녀에게 상속된다는 것도 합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주택연금으로 내 집에서 당당하고 행복한 노후를 누리세요. 국민의 노후 행복을 위해 한국주택금융공사가 함께합니다. 한국주택금융공사.